다시 일어나서 백코트를 합니다.
아, 매섭게 치고 들어가는 강경민!
네, 자, 비교 강경민 성공. 적으로 아홉 개 부문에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다섯 개 부문이 강경민이 일 위입니다.
그렇죠.
자, 권한나 득점 성공.
권한나.
핸드볼 선수들도 더 많은 또 스타들이 또 만들어져야 되겠고요.
그렇죠.
자, 정현이가 갑니다. 왼쪽 사십오 도 밀고 들어가면서 슛 성공.
김지영. 오, 김지영.
유소정이 자, 최수지 갑니다. 최수지 성공.
최수지 사십오 도.
시즌 아웃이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아, 아쉬움이 상당히 클 것 같고요. 자, 어복시가 자, 최수지, 유소정, 유소정 성공.
아, 먼 거리 놓고 있습니다. 아, 열렸죠, 유소정. 선수들이 들어와 있고요.
이슬기 선수가 좀 수비, 자, 슛 성공.
오! 먼 거리.
강경민!
하지만 이민지 선방.
이민지의 오늘 첫 세이브. 자, 일단 하나 막아냈습니다. 자, 최수민 쪽으로 하고, 자, 유소정의 심해 성공.
아직 강경민 백코트 못하고 있어요. 길게 심해.
박지훈이 이번 시즌 뭐 엄청 어 가로채기.
어, 가로채기 이현주.
이현주의 가로채기. 자, 최수지가 골키퍼 일 대 일 최수지 성공.
최수지 오픈 찬스 일 대 일 상황. 들어왔어요.
슛 성공.
어,
강경민 뭐 상당히 좋았거든요. 삼 위의 기록에 있었던 서로 선수가 빠지게 되는 상황. 자, 강경민. 자, 강경민 성공.
열렸죠. 동료 선수들과 그 기쁨을 나누고 있습니다.
자, 동점의 기회입니다.
어, 리드를 하고 있던 에스케이 슈글즈지만 어, 광주도시공사가 그거에 대해서 용납을 안 하고 있어요.
강경민. 네. 유소정 성공. 노인은 에스케이입니다.
송혜수
정현이. 자, 정현이. 정현이 성공.
삼 라운드에서 정말 뭐 칼을 더욱 갈고 나올 것 같아요.
네. 자, 유소정의 슛이 조금 오, 골 이걸 그대로 놓치지 않고 성공시킵니다.
먼 거리 엠티골이었죠.
자, 최수지가 유소 아, 패스미스.
아, 패스미스.
그리고 빠르게 자, 김수민 쪽으로 왔습니다.
김수미
골파 일 대 일 성공. 최수지. 권한나 이거 왔습니다. 자, 권한나, 권한나의 슛 성공.
먼 거리 아우! 따내지 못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아쉬움이 굉장히 컸다라고 해요.
네. 자, 안쪽으로 투입을 해주고 원선필.
원선필 앞에서 터닝 무브로 공간을 만들어냈지만 그 앞에 또 원선필 선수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네. 자, 권한나 성공.
권한나 오!
자, 있는 에스케이 동점을 만들 수 있을지. 자, 유소정의 돌파 성공.
사십오 도 성공.
전반전도 이제 천천히 마지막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먼 거리 반대.
유소정 성공. 자, 최수지 그리고 유소정, 이한솔 성공.
아, 이한솔에게
자, 왼쪽 사십 돌파해서 슛 성공.
정말 아, 이렇게 되면 비어있는 골대 들어갔어요.
오, 여기서 실수가 나왔습니다. 자, 골문이 비어있습니다. 비어있습니다. 득점 에스케이 최수민이 먼 거리에서 득점에 성공하면서 십사 대 십이 두 골차로 에스케이가 광주에 앞서면서 전반이 끝이 납니다.
아, 뭐 내가 잘 키웠다 그런 어, 그런 표정이에요, 손민지 골키퍼.
<laughs> 네. 그대로 슛 성공.
런닝슛.
김지현. 자, 김지현의 슛 성공.
런닝슛 성공했어요.
최수지가 왼쪽 사십 분 돌파. 최수지 하지만 또다시 막힙니다.
아, 박종훈 잡아냈고요.
자, 박준.
치고 들어가고 있어요.
송혜수 갑니다.
송혜수 빨라요.
송혜수, 송혜수가 송혜수 성공. 유소정 안쪽으로 투입.
최수민 연결됐죠.
최수민 성공. 이한솔 또다시 막아냅니다.
하지만 박종 박종 슈퍼 세이브.
박준. 계속되는 세이브를 해내고 있는 박준 골키퍼. 다시 공격권을 가져오고 있는 광주입니다.
길게 강경민.
강경민 성. 유소정. 자, 이한솔. 야, 이한솔 성공으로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강경민 러닝슛.
아, 민은 붙어주지 않으면 바로 슛을 던질 수 있는 능력 가지고 있습니다.
네. 자, 최수지!
아, 최수지.
빛이라 거의 비슷한 스코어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과연 어느 상황에서 이게 균열이 깨질지. 권한나의 슛 성공.
어, 이 틈이 없어요.
네.
쉽사리 공간이 열리지 않고 있습니다.
자, 원선필!
원선필,
그래서 엠티골로 공격을 펼치고 있는 에스케이입니다. 권한나. 자, 이한솔 성공!
이한솔,
어, 펼치고 있는 광주입니다. 강경민. 자, 정현이가 갑니다. 정현이!
정현이.
자, 골대 맞고 들어갔습니다. 자, 강경민. 송혜수, 강경민. 강경민의 슛 성공.
오! 그래서 수비로 광주를 막아내고 있어요.
네. 슛 성공.
오!
에, 후반전 십오 분 향해서 가고 있는데 거의 절반 가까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아, 최수민!
최수민 성공.
불즈는 지금 엠티골 김하경 선수가 투입이 됐습니다.
네. 유소정 성공.
아, 아 유소정이.
비슷하게 계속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연주!
이현주 그 순간에 오늘 경기 동점자 강경민.
강경민 치고 들어가는데요. 열렸어요. 열렸어.
자, 기회를 다시 잘 살려내고 잡아가고 있는 광주입니다. 원선필 돌아서면서 원선필 성공. 권한나 선수도 무릎 쪽에 조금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송진 선수가 투입이 됐죠.
네. 정현이, 자, 송혜수, 송혜수.
송혜수 오픈 찬스. 송혜수가 파고들려고 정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송혜수 성공. 여기서 이게 네 골 차가 되면 자, 광주가 슛 성공!
어, 정현이!
정현이! 이걸 만들어낼 수 있을지요? 자, 정현이 그리고 네, 자, 강경민 빠르게 강경민!
드라이빙 계속 여기 이어지고 있죠. 오히려 원선필이 빠지면서 선수들의 이 투지가 더욱 강해진 것 같아요.
네, 자, 송혜수의 득점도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고요. 권한나. 자, 권한나가 자, 권한나의 슛 성공.
빙.
부자가 여기서 올립니다. 결국 이십구 대 이십사로 광주도시공사가 에스케이 슈가글라이더즈에게 승리를 거두면서 무패 행진 그리고 연승을 계속해서 이어갑니다.